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창조주 예수님이 고통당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천국에 있을 때도 성자 하나님이셨고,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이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사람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왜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오신 거예요. 중요 안 했으면 뭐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직접 이 땅에 그냥 말씀으로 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해도 되는데 본인이 직접 오신 거예요. 본인이 직접 온 이유가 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가시관을 머리에 쓰셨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사실은 고통이에요. 고통이지만 예수님의 그 많은 고통 중에서도 특별한 고통인데요. 어, 십자가의 고통입니다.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머리에 가시관을 이렇게 씌웠어요. 그 가시관은 굉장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딱딱하고 머리에 찔리면은 피가 나고 그걸 이렇게 관을 씌워서 콱 눌러 씌운 거예요. 그래서 피가 철철 흐르고 굉장히 고통스럽게 그렇게 십자가의 그 길을 가셨습니다. <clears throat> 창조주 예수님이 고통당한 이유는요, 우리의 죄와 고난을 위해서 그렇게 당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모든 인류는요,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좀 부자로 태어나고 좀 편하게 태어난 사람들은 고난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편하게 어, 좀 태어난 사람도 뭐 알코올 중독자도 있고 마약 중독자도 있고요. 정신적인 고통 가운데 있고요. 굉장히 힘들게 사는 사람이 보통 인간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인간을 어, 고난의 바다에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인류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이 고난의 그 뿌리에는 뭐가 있냐면 죄가 있어요. 죄 때문에 이 고난이 이렇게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 죄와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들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인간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인간들의 모든 고통을 좀 씻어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평생 살아도 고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고난에서 우리 벗어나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고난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가 찔림은, 그가 고난당하는 이유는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죄 때문에 우리가 고통이 온 것입니다. 무슨 죄를 지었을까요, 우리가요? 죄는요, 뭐 이것저것 살인, 거짓말, 뭐 나쁜 짓 한 거 이런 것도 죄는 죄예요. 그건 죄의 열매들이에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죄의 본질입니다. 죄의 뿌리예요. 우리 인간이 무슨 죄를 지었냐면요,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죄를 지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한 그 죄를 지은 거예요. 그 죄는 첫 번째로 마귀가 그 죄를 지었어요. 마귀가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했다가 천사장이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했다 마귀가 되었습니다. 아담이 자기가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되려고 하다가 죄를 짓고 에덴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인류는요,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그 습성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 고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머리에 찔리시고 고통당한 것입니다. 그 문제가 안 풀리면 절대로 우리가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창조주 예수님이 고통당한 이유는요, 우리의 죄와 고난을 위해서 고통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렇게 잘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가 법에, 법에도 일반법이 있고요, 헌법이 있습니다. 헌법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법이 있어요. 이게 죄의 본질입니다. 일반 우리 유교에서도 죄가 일반 뭐 나쁜 짓 하지 마라 뭐 유교에서도 많이 가르쳐요. 그런데도 거기에서도 가장 그 첫 번째로 가르치는 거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모든 죄의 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모하고 잘 관계가 좋고 서로 사랑하고 고, 부모님을 공경할 줄 알면은 사람들이 나아가 다 잘 돼요. 애들이 뭐 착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뭐 고, 거기서부터 잘못되면 부모님과 관계가 잘못되면 모든 것이 다 뒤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높은 지위에 올라가도 마찬가지, 돈을 많이 벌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유교에서는 소학에서 첫 번째 가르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죄의 본질이 뭐냐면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공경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그런데 제일 큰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아, 죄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게 왜 그리 죄, 죄가 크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자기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우리 죄인을 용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죄가 예수 믿지 않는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문제를 해결해야 모든 고통에서 풀 수가, 풀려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죄의 문제, 고난의 문제를 위해서 대신 어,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은 돈이 가난해서 그럴 거야. 가난 때문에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은 대인관계 때문일 거야. 대인관계를 내가 잘 못하니까. 뭐 대인관계 못하면 계속 싸워야 되니까 고통스럽죠. 그건데 그거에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남편 때문일 거야. 남편만 없으면, 난 남편만 없으면 정말 자유롭고 편할 것 같아. 그래서 혼자 살려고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내가 명예가 낮아서 그럴 거야. 나는 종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떤 우리나라에는 뭐 종이 없지만은 인도에 가면 아직까지 종이 있어요. 근데 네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귀족 계급이 있고 밑에 아주 날 천민 계급이 있고 그렇습니다. 내가 종으로 태어났기에 내가 그렇게 괴로울 거야. 그거 아닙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 자기는 좋은 남편을 만나면은 그 문제가 해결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죄의 문제, 고통의 문제가 우리가 풀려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통의 이유를 알고 모든 죄와 고난에서 완전히 풀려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군병들에게 희롱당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군병들이 예수님을 희롱했다 그랬어요. 갈대를, 갈대를 한 개 지어줬어요. 갈대. 갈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어, 이렇게. 갈대를 지어주고, 그리고 갈대로, 어, 어, 또 이렇게 툭툭 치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러면서 놀린 거예요. 놀린 거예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왜 놀렸을까요? 예수님을 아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했을까요? 그 배후에 마귀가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유다에게 줘서 예수님을 팔게 한 것도 마귀고요. 예수님을 희롱한 것도 마귀고요. 또 예수님 유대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러는 것도 마귀입니다. 우리 인생의 배후에는 마귀가 있어요. 이 마귀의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우리 인생이 아무리 잘 된 것 같아도 아무 문제도 해결된 게 아니에요. 마귀는 우리 삶에서 주인이에요. 주인. 왕으로 있습니다. 우리는 아니죠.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왕이 마귀입니다. 이 마귀의 문제가 안 풀리면 우리 인생은요, 정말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창조주 예수님이 고통당한 이유는요, 마귀의 수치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모든 인류가 마귀의 그런 수치, 마귀의 어떤 그 손아귀 가운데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우리가 신경 쓰지 않으면 마귀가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마귀가 우리 인터넷이나 뭐 얼마나 많아요. 만화 같은 데 보면 뭐 귀신, 마귀, 뭐 어떤 요정 막 하면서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런데도 사람들 귀신 안 믿습니다. 뭐 귀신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해요. 귀신은 속이는 자예요. 속이는 자. 귀신은요, 우리를 망하게 하는 자입니다. 도적질하는 자입니다. 귀신 저도 사실은 안 믿었어요. 대학교 교회 다니면서도 나 귀신 안 믿었어요. 왜 안 믿었냐면 귀신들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뭐 귀신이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면서 딱 나는 마음에 딱 닫아. 성경에 보니까 귀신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교수님은 귀신 믿더라고요. 그 우리 그 저 무당, 우리 교수님 교회도 안 다녔는데 무당을 연구하는 분이에요. 우리 민속학은 무당도 연구합니다. 그래서 뭐 귀신은 귀신이 뭐 이렇게 짝두에서 춤추게 하고 귀신이 이렇게 뭐 점치게 하고 뭐 이런 게 있대요. 근데 저는 그때도 잘 안 믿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풍조를 인도하는 자가 마귀입니다.
우리 중국에 가면 용 그림이 많아요. 용 그림. 용이 마귀잖아요. 마귀. 왜 그런 그 사람들이 그런 걸 용을 그려놓고 용을 숭배하고 임금 어, 황제 뭐 이렇게 의자에다가 용을 그려놓고 왜 그럽니까? 용이 제일 왕이니까 그러는 거예요. 왕보다 더 높은 게 용이에요. 뭐 실제로 그렇습니다. 마귀는 세상 임금이고 우리를 종처럼 부려요. 마음에 혼미케 하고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어떤 나쁜 생각을 줘요. 예수님을 못 믿도록 하는 생각을 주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는 생각을 줍니다. 중독을 주고 자살을 주고 또 어떨 때는 그 마귀가 우리 인생을 완전히 망쳐놓습니다. 그런데 인생을 어떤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 뭐 직장도 열심히 다니고 나무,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데 살아도 살아도 이상하게 인생이 꼬여요. 인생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마귀가 뒤에서 니 그래 열심히 해라. 니 그거 열심히 하다 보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니는 나처럼 망하게 될 거다. 마귀가 속으로 이렇게 비웃습니다. 창조주 예수님이 고통당하는 마귀의 수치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해도 마귀에게 놀아나면요, 결국에 그게 실패한 거예요. 오십 대 김기정이라는 여교사가 있었습니다. 이 여교사는 늘 머리 기, 어, 귀신 소리가 늘 들렸어요. 또 교사니까, 초등부 교사니까 어디 얘기도 못하고 그래도 계속 들리는 거예요. 하, 교회 다녔는데도 들렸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춘천 한마음교회에 이제 다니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는 뭐 이렇게 복음을 듣고 하는데 금방 그 귀신이 떠나갔어요. 없어졌어요. 더 이상 그 귀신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왜 춘천 한마음교회 갔었을 때는 귀신 소리가 안 들려요? 그 다른 교회 다녔을 때는 귀신 소리가 왜 들렸을까요? 어, 춘천 한마음교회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뭐가 다르냐면요, 귀신의 정체에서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신은요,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자가 귀신이에요. 그리고 그 귀신은 우리가 딱 보면은 어, 알 수가 있어요. 우리도 우리가 귀신인데 계속 노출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꿈에 막 귀신이 나타나고 늘 눌려 살고 하여튼 귀신인데 노출되는 사람, 교회 다니는데도 그런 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귀신이 뭘 좋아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귀신이 좋아하는 거 있습니다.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인 사람은 염려하고 늘 두려워하고 그러면 마귀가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귀신 소리도 그렇습니다.
김영은 자매님은요, 천신무당입니다. 천신을 섬기는 무당이었어요. 무당들은요, 교회 잘 못 옵니다. 교회 와도 이 사람들이 겁이 나가 교회를 잘 안 와요. 왜냐하면 자기, 그 귀신들이 자기를 죽이, 무당 믿다가 안 믿으면 막 귀신들이 해롭게 합니다, 그 사람을. 근데 이 김여은 자매님은 교회에 딱 온 거예요. 춘천 한마음교회 왔는데 목사님이 그 성경을 읽어줬어요. 아, 예수님을 믿으면 귀신들이 우리를 만지지도 못한다고 이렇게 어, 성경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어, 십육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 만지지도 못한다. 어 말이 어디 있어? 마귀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은요, 어, 마귀가 정말 우리를 만지지도 못합니다. 어딘데 제가 오 장 십팔 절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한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 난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마귀가 만질 수가 없어요. 해롭게 할 수가 없어요. 왜? 그게 정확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마음의 안심이 돼서 천신무당이 굉장히 센 무당이에요. 아주 무당 중에 수준이 높은 무당입니다. 그런데도 거기에 딱 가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더 이상 마귀가 그 사람을 만지지 못했습니다. 한 번 딱 찾아왔다 하더라고요. 예수님이 너의 마음에 없어 이렇게 딱 얘기하더래요, 귀신이. 그런데 이, 어, 김여은 자매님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잖아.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 그 틀림없다고 딱 그렇게 할 때 마귀가 떠나고 그 다음부터 다시는 어, 귀신이 안 찾아왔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컴퓨터 중독, 술 중독 뭐 이런 데 막 많이 노출돼, 어떤 분들은 뭐 마약 중독 이런 어떤 중독에 많이 노출된 사람들이 대부분 마귀하고 연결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교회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야 돼요. 교회에 다니는데도 그런 데 노출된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주인 되어 살면서 예수 믿는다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마귀가 뭐 속나요? 안 속죠.
마귀에게 수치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가 주인되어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마귀인데 이기려면 두 가지를 딱 조심해야 돼요. 뭐냐면 첫 번째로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딱 모셔야 돼요. 두 번째가 있는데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안 하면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제자들도 기도하지 않으니까 뭐 귀신 쫓아내려고 쫓아낼 수가 없어요. 뭐 마귀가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아주 그렇게 우습게 생각합니다. 마귀의 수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심을 믿으시고 모든 마귀의 수치로부터 해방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영원히 떠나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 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소리를 크게 질렀어요. 아파가 그런지 크게 지르시고 뭐 다 이루었다 그러고 영원히 떠나가셨어요. 영원히 떠나갔다 하다 죽었다 그 뜻이에요. 예수님도 죽음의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 죽음의 고통이 왜 그러냐면 우리의 죽음을 위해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으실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죽음의 고통을 당한 것은 우리 때문입니다. 모든 인류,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음의 고통이 있어요. 사람들이 자기가 죽음의 고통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죽음의 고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압니까? 특히 연세 많은 분들은 알아요. 이제 내가 조금 있으면 죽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죽음이 자기 눈앞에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영원히 안, 안 죽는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다 죽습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죽어요. 그런데 그 죽음에는 고통이 있어요. 왜 고통이 있냐면 죽음이 인생의 끝일 수도 있고 끝은 아닌데 끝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 또 하나는 죽음이 우리를 지옥으로 인도하든지 천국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가장 큰 고통이 죽음의 고통이에요. 그 죽음의 고통을 우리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을 해결하지 못한 것입니다. 죽음의 고통만 우리가 해결되면은 어떤 고통도 이겨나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고통당한 이유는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신 고통당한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보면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어린 양.
구약을 아는 사람들 어린 양이라는 뭔지 알아요. 어린 양은 대신 우리 죄를 위해서 그 제물로 옛날에 구약시대는 드려졌어요. 양을 잡아서 이렇게 죄를 지으면 그 양을 대신 죽여서 그 죄를 용서함을 받는 그런 것이 어린 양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어린 양의 피를 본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에 죽음의 사자가 온 애굽 땅을 다 해서 첫 아들을 다 죽였어요. 그런데 어떤 집은 첫 아들을, 맏아들을 죽이지 않는 그 가정이 있었는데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묻어있는 그 가정은 넘어갔다 그랬어요. 나머지는 다 죽었어요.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묻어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죽음에서 우리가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어린 양의 피가 가슴에 없는 사람은 이게 죽음이 오죠. 죽음, 죽음이라 그러는 건 뭐 영원히 죽, 다 영원히 안 죽습니다. 지옥에서 영원히 살든지 천국에서 영원히 살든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죽음이라는 것은요, 지옥 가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은. 이지은 자매님이 남편이 암이 걸렸어요. 근데 암 일주일 전인데 그 암병동이니까 죽기 전에 막 사람들이 막 두려워가지고 막 안 죽으려고 난리치는 거예요. 막 무섭다 그러고 죽기 전에 여러분 영적인 눈이 뜨입니다. 귀신들도 보이고요. 천사도 보이고 어떨 때는 뭐 천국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죽기 전에 얼마 전 되면. 그래서 안 죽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지옥 가는 것도 다 보이는 거예요. 자기 남편도 막 안 죽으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어 다른 사람을 찾아가 가지고 어떤 자매님을 찾아가지고 예수 좀 이렇게 하나님 믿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이 사람이 마음이 평안해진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막 안 죽으려고 그렇게 얘기하는, 그냥 평안하게 그냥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암 걸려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근원적인 두려움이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는요, 마음의 근원적인 평안이 있어요. 평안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 살 동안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평안이에요, 평안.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요, 지금 죽음의 두려움이 자기가 자꾸 다가오니까 자기도 알지도 못한 새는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여 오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창조주 예수님이 고통당한 이유의, 이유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고통은요, 우리의 고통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의 영적인 고통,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인 고통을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 믿는데 영적으로는 뭐 조금 하나님이 우리를 해결해 준 것 같아. 근데 육체적으로는 전혀 아닌 사람이 있어요. 아닙니다. 영적인 것 속에 정신적인 것, 육체적인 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죄와 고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마귀의 수치로부터 우리가 해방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죽음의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정말 이 땅 가운데서 자유롭게 살아. 죄로부터, 고난으로부터, 마귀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수많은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그런 우리의 복음이 우리의 삶을 실제로 바꾸어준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간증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 그것을 느끼는 분들도 계속 있습니다. 물론 춘천 한마음교처럼 그런 정도는 아닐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가면 갈수록 그것을 우리가 알고 또 우리가 믿고 또 우리가 실제로 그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